나의 사랑이 오는데 이상해. 그 상처이라서 보인데 왜 이래. 현실이가 끝이 아니고 혹시 뻔한 손끝이 그대 저리가 잠깐 와줘요. 나도 모르게 와버렸네요. 눈이 자꾸만 가요. 혹시나 본 적 없나요. 사랑이 있다면 이런 게 아닐까 생각해. 시간이 좀 더 내 어떡해. 난 지금 해야 해야만 해. 아무 말이나 어떤 이유가 해야 돼야만 해. 너를 잠깐 더 볼 수 있게, 너를 조금 더 알 수 있게, 우리가 될 수 있게 꼭 해야 해야만 해.
눈앞에서 난 모두 정신 못 차려 널 보면 난 Coffee, shopping, driving, no cooking, wine 괜찮아.
현실 때문일까 끝이 않고 혹시 뻔한 손끝이 그대 저리가 잠깐 시간 내요. 내게 이 번만 들려줄래요. 마음이 자꾸만 가요. 이제 나 어떡하나요. 사랑이 있다면 이런 게 아닐까 생각해. 시간이 좀 더 내 어떡해. 난 지금 해야 해야만 해. 아무 말이나 어떤 이유가 돼야 돼야만 해. 어떻게 하면 돼. 그녀도 한 번쯤 느껴봤으면 해. 그냥 걷는데 빛이 나는 널 모른 척 비켜가면 안 될 것만 같아서.
난 지금
너를 잠깐 더 볼 수 있게, 너를 조금 더 알 수 있게, 우리가 될 수 있게 꼭 해야 해야만 돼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2PM입니다.
안녕하세요, 2PM입니다. 네, 이렇게 또 멜론 비하인드 토크에 또 저희가 이렇게
예.
네네네네.
나와서 한번 댓글을 읽어볼게요.
네.
네.
2PM 진짜 최고다.
네, 감사합니다.
소매 있는 옷만 입혀주세요. 마음껏 소매 걷게. 요거는 야, 이거
아.
소매.
할 말이 우영 씨.
네.
네, 우영 씨. 네, 쓰면서 해주시면 돼요.
제 답은 네, 알겠습니다. 네.
끝인가요? 아, 좀 더.
아니 근데 소매 있는 옷이 소매가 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모든 분들이
네네.
정확한 피드백이네요.
소매를 다
네.
확실한
가지고 계셔요.
알겠습니다.
피드백이요. 확실한 피드백.
아, 그럼
소매를 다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걷을 수가 있고, 그죠?
아, 그건 아니지.
아, 이게 아니에요? 아, 오케이, 알았어.
앞으로는 계속 소매만 입나요? 장우영 씨, 앞으로 계속 소매만 입는 옷만 입나요?
민소매 안 입나요?
그 민소매도 소매네요.
민소매를 거들려면 저희 그 복근 공개.
이렇게 하죠. 이렇게
옷소매.
자, 다음 댓글 읽어볼까요?
아, 다음 댓글 읽어드릴게요. 인누노 폭스님이 아, 진짜 이 오빠들 군백기가 아니라 냉동기 거치고 나온 거 아니야?
아우.
오.
아하. 반론을 좀 해주시죠.
그만큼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잘 해서 나왔다. 뭐 그런 느낌이죠.
관리를 잘해서.
관리를 잘해서 나왔다.
뭘 했다는 거죠?
자기 관리를 잘했다. 뭐 멘탈 관리, 자기 관리, 뭐 이런 관리 다 잘했다.
네네네. 네네네.
냉동기를 걸치고 왔어요. 네, 맞아용. 이렇게.
아, 네.
네.
다들 엄청 빠르네요. 겁나 빠르죠.
네.
네.
와.
그래요. 네.
네, 이렇게 많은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!
인기가요 사전투표는 많이 모바일 앱 멜론에서 많이 참여해주세요.
많이! 많이!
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2PM 해야해 머스트 앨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지금까지 2PM이었습니다.
2PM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많이!
많이!
많이.
많이!
해야 해.